오늘 그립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, 많은 분들이 훅 그립, 훅 그립, 슬라이스 그립, 어떤 게 스퀘어 그립인지 잘 모르세요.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은 양쪽 손을 힘을 쭉 빼시고 완전히 늘어뜨리면 손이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. 사람 손이 이렇게 똑바로 서 있지 않고, 똑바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대로 생, 생긴 대로 손이 쭉 늘어져 있을 때가 스퀘어 그립. 보세요. 여기서 생긴 대로 그립을 그냥 잡았을 때가 이게 스퀘어 그립이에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러면은 위에서 그대로 내려봤을 때 이 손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? 여기 이거 이게 너클, 이게 하나, 둘, 세 번째 것까지가 살며시 보일 듯 말 듯 할 거예요. 쭉쭉 늘어뜨려 가지고 그대로 잡았을 때, 예, 그대로 잡았을 때 그러면은 이게 스퀘어 그립이고, 여기서 더 감았을 때 훅 그립, 그 다음에 손 생긴 대로 쭉 늘어졌을 때 여기서 살짝 왼쪽으로 열었을 때 이게 슬라이스 그립이라고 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떤 게 스퀘어고 어떤 게 훅 그립인지. 다시 기준이 슬라이스 그립, 훅 그립, 그 다음에 스퀘어, 그 기준을 어떻게 두냐면은 손을 쭉 늘어뜨렸을 때 손 생긴 대로 그대로, 사람마다 이만큼 들어갈 수도 있고 이만큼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럼 그 기준을 어떻게 정하냐면은 내 팔이 생긴 대로, 내 팔이 생긴 대로, 그 다음에 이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채를 잡았을 때 이게 저는 스퀘어 그립이에요. 이게 여기서 조금 더 감아 잡았을 때 이건 훅 그립, 이렇게 훅 그립, 이건 훅 그립이에요. 저한테 이건 훅 그립이에요. 그리고 생긴 대로 이 상태로 그대로 잡았을 때 저한테는 이게 스퀘어 그립, 이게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더 왼쪽으로 열어줬을 때 이거는 저한테 슬라이스 그립. 많은 분들이 이걸 헷갈려 하는데, 아, 기준은 이거예요.